술자른 망언에 표 깎아먹기 공신 등극. 네. 아우, 여러분 정말 이 기가 막힌데 지금 보면은요, 이 여의도에 제가 이제 그 2004년에 여의도에 이제 처음에 왔을 때 제일 놀랬던 게 뭐냐면 낮에도 사람들이 폭탄주를 마시는 거예요. 제가 있었던 이 그룹에서는, 제가 살았던 사회에서는 술은 낮에 안 마시는 거였는데 낮에도 폭탄주를 마시고, 그리고 점점 더 그때 당시만 해도 폭탄주 안 마시는 걸로 이렇게 사회 분위기가 돌아가는데 굉장히 폭탄주를 많이 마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놀랬는데요. 이번에 이해찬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선천적인 장애인은 의지가 약하다. 이래가지고 지금 장애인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해찬의 장애인 발언은 이게 하루아침에 일어난 일이 아니죠. 2017년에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아, 저기 정치권에 보면은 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이 정신장애인들이 한두 명이 아니다. 그래갖고 저게 정상인처럼 비춰도 정신장애인들이 많다. 이 사람들까지 포용하기는 어렵다. 근데 이 말을 어디서 했느냐? 민주당 전국장애인 위원회 발대식에서 했어요. 이해찬이가 지금 사람들이 정상이 아니라는 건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파킨슨씨 병이 분명해요. 제가 그 국회에 있을 때부터 느꼈는데 이렇게 손을 떱니다. 더더더더더 평소에도요. 그래서 무슨 뭐 이렇게 이 축사를 할 때 뭐 이런 이 A4 용지로 해도 이렇게 떨어요. 여러분 유심히 보세요. 근데 이제 본인은 고문의 후유증 때문에 자기가 손을 떠는 거다 하는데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광장서적 주인할 때 어땠느냐. 그때 뭐 저도 광장서적 그 책 사러 가기도 했었고 또 거기에 같이 일을 같이 했던 운동권에 제 친구가 있습니다. 그때는 손 안 떨었대요. 해찬이 형 그때 말짱했지. 어디서 손을 떨어. 그럴 때는 이미 고문 뭐 후유증 할 때가 아니라 거기 가갖고 경찰에 가가지고 취조받고 여러 번 갔다 왔지. 손 안 떨었어. <laughs> 술 때문에 떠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코올 중독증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그것도 아주 심각한 알코올 중독. 그리고 알코올 중독이 과해져서 파킨슨병까지 이제 말하자면은 이 확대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2018년 12월에는 베트남 총리가 우리나라에 왔을 때 뭐라고 했느냐. 한국 사람들이 베트남 여성들과 결혼을 많이 하는데 다른 나라보다 베트남 여성을 더 선호하는 느낌이다. 이래가지고 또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됐었습니다. 근데 이 이해찬은 건강 문제를 떠나가지고 너무나 술을 좋아해요. 그래서 아마도 점심에도 그래서 우리가 더불어 사케당이라고 No Japan, no 아베 뭐 난리를 치고 나서도 그 와중에도 여의도에 있는 술집에 가가지고 이 사케를 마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술 없이는 말하자면 본인은 반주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알코올의 힘을 빌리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요, 이게 이해찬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여의도라는 섬, 특히 왜 섬이냐? 정치에 말하자면 국회가 있는 여의도는 완전 섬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상식하고는 다른 일이 여의도에서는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일단 술에 쩔어들도 살아요. 기자들에게도 술 막 마시게 하고 본인도 마십니다. 왜? 맨정신으로 있을 수가 없어서 그런가 봅니다. 그리고 기자들한테 향응을 막 베풀고 막 이렇게 하면서 기자들을 내 편으로 만드는 거예요. 뭐 요즘은 기자들 뭐 저기 김영란법 위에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 같았는데 그 뒤에 이게 싹 또 아무도 기자도 입 다물고 정치인도 입 다물고 하니까 지들끼리 술 마시고 술 퍼먹고 술판에서 그냥 난리 굿하는 거 여전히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제가 이야기를 들으니까. 근데 제가 이렇게 볼 때 이해찬은요, 뭐 예를 들어서 이 최혜영 그 이번에 영입 1호 그 교수에 대해서 이 선천적인 장애인들을 어렸을 때부터 장애를 겪었기 때문에 의지가 약하다. 근데 이 최혜영 교수란 사람은 아주 의지가 강하다. 이러면서 뭐라고 했느냐. 아주 보통 내기 아니라고요. 신뢰 아닙니까? 자기네 영입 1호고 나이도 40 중반인 여성에게 보통 내기 아니다. 굉장히 여성에 대한 비하가 이해찬의 마음속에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자기 딸에 대해서도 그 홍정민이라고 경력 단절 변호사를 영입하면서 또 뭐라고 했냐면, 우리 딸이 경력 단절이 있었는데 그 뒤에 뭘 열심히 안 한다고. 그러니까 자기 딸 게으르다고 만천하에 얘기하는 거예요. 이 딸하고 이 이해찬하고 사이가 무지 안 좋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건 아버지 <laughs> 잘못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에 보니까 이 정치인들의 이 술이라는 거는요, 제가 보기에는 정말 여러분들이 4.15 총선에서요, 술에 대해서 문제가 생긴 사람들, 이 사람은 찍으면 안 됩니다. 근데 술로 문제가 된 정치인들 참 많아요. 자유한국당에도 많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한나라당에 있었을 때 모 아주 높은 고위급 정치인이 보궐선거에 나갔어요. 그래서 온 당에서 미친 듯이 내려가서 그 사람 선거운동을 해줬어요. 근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9시가 돼도 회의를 시작해야 되는데도 안 나와요. 그 이유가 뭐냐? 술에 쩔어가지고 못 일어나는 거예요. 아침부터도 폭탄 좀 마셔야지 뭐 정신이 돌아가고요. 정말 그 사람을 당선시키면서도 제가 너무 화가 났습니다. 아무리 이거 당에서 하지만 하는 일이지만 저런 사람을 왜 후보로 내세우냐. 그래서 제가 참 선거운동 하면서도 내내 괴롭고 정말 주민들에게 죄송하고 뭐 이런 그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은 제가 참 잘못했고 그때 당에 대해서도 제가 얘기했어요. 저는 이 사람 공천하면 안 된다. 근데 공천이 됐으니까 저는 당직에 있는 사람으로서 결국은 이제 이 선거운동을 저도 열심히 했는데 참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알코올 중독자는요, 알코올 중독 치료원에 가야 되는 거예요. 이해찬도 알코올 중독 치료부터 하고 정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자유한국당의 이 김재원 의원이라는 사람, 저 개인적으로 참 문제가 많은 분이라고 저 많이 느낀 사람입니다. 이거는 이분의 평판은 포항에 가서 여러분이 들어보시면 아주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예결위원장을 할 때요, 지난 8월에, 작년 8월에 강기정이하고 또 술 마시고 막 어깨동무하고 이제 찍은 사진이 있고요. 거기다가 술에 취해가지고 음주 심사를 했던 사람이에요. 음주운전보다 저는 그거 못지 않게 나쁜 것이 음주 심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의 세금을 갖고 나라 돈을 어떻게 잘 써야 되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해도 모자라는데 어떻게 술 한 잔 마시고 그것도 건화해가지고 비틀비틀 거리면서 기자 앞에서 답도 못하고 카메라에 다 잡혔잖아요. 비틀비틀 거리는 게. 그러면서 예결위원장이라고 하면서 이 나라 세금을, 이 나라 예산을 심사한다는 게 전 너무 기가 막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그대로 둔 것도 웃기는 거예요. 결국 그 나경원 의원이 그 당시에 원내대표가 김재원이를 밀어가지고 예결위원장 시킨 거 아닙니까? 그건 잘랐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정상이에요. 전 정말 분노했습니다. 근데 이 김재원이라는 사람이 또 자기 지역구 가서 이런 말을 했어요. 경찰이 주민들 음주 단속 대신에 대리운전을 해줘야 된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경북 의성에서 의정보고를 하면서 이 파출소를 지어달라고 해서 내가 파출소를 지어줬다. 경찰이 요구해서. 아니, 자기가 지어줬습니까? 국민 세금으로 지어준 거죠. 그리고 경찰이 파출소 지어달라고 했으면은 그게 무슨 나쁜 일입니까? 자기들 열심히 일하고 또 경북 의성 여기 군위 이쪽은 지역구가 제일 넓은 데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마치 무슨 사사롭게 자기 돈으로 파출소 지어준 것처럼 이렇게 얘기했어요. 파출소 지어주게 됐는데 경찰관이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주민들 음주하게 되면 대리운전도 해주고 경찰관이 그래야 하는데 음주 단속이나 하고 이러면 안 되지 않나? 경찰관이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한다.
너무 황당한 말이죠, 여러분. 아니, 경찰관이 음주 단속이나 하고 그러면 안 되고 음주 대리운전을 해야 된다는 말을 어떻게 국회의원 입으로 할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지금 자유한국당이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는 게 지금 이 나라의 경찰들은요, 다 민주당 찍을 태세가 돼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검경 수사권 조정. 경찰에게 기소권이라는 엄청난 권력을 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경찰이 딱 이러시는 거예요. 저는요, 정말 서울 같은데 이런 데도 걱정이지만 지방 같은데 토호들하고 막 짜고 치는 고스톱하고 다 그 경찰하고, 예를 들면 전라남도 신안 같은데요. 여러분, 그 성폭행을 당했던 여교사가 이 신안에 있는 경찰서에서 그 말하자면은 경찰관에 가가지고 신고를 하지 않고 광주에 와서 신고를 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제까지 아마 그런 일이 무수히 있었을 겁니다. 근데 거기 있는 성폭행범들하고 이 경찰들하고는 정말 다 친척이고 짜고 치는 고스톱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많이 묻혀졌을 겁니다. 저는 단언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교사가 믿을 수 없으니까 그 상처난 뭔가 그 머리를, 그 정신을 갖고 이 광주에 가서 신고를 해서 이게 이제 만천하에 밝혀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요, 경찰이 이런 거 기소 안 하고 뭉개고 이런 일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근데 자, 그 경찰 보고 지금 경찰이 그러지 않아도 자유한국당에 대해서는 저것들은 다 검사당이어가지고 우리 경찰 무시하고 있지 이렇게 딱 요렇게 하고 있는데, 경찰 보고 음주운전 단속은 하지 말고 주민들을 음주를 하게 되면 대리운전해서 집에 모셔다 주라. 이러면 경찰 들고 일어나는 거죠. 이건 망언 중에 망언입니다. 그리고 공직에 대해서 이렇게 폄하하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 경찰들이요, 자부심을 갖고 또 도둑 잡아주고 강도 잡아주고 우리 경찰들 교통 질서 잡고 우리 신변에 가장 가깝게 와 있는 사람들이 경찰이에요. 검사만 해도 우리가 저야 뭐 정치하느라고 제가 검사들 많이 만나서 취조도 당하고 이랬고 수사도 당했지만은 솔직히 저도요, 정치 안 했으면은 뭐 검사들 만날 일 없는 사람입니다, <laughs> 여러분. 응? 그런 점에서 정말 술에 쩔어가지고 이런 망언하고 이러는 거 저 진짜 용서를 못 하겠어요. 왜들 이러는 겁니까? 선거 앞두고. 뭐 이해찬이야 제가 보기에는 뭐 제가 포기한 사람이고 이러고 망언 앞으로 해줘도 thank you지만요. 자유한국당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YJK님, 자유한국당도 모조리 바꿔요. 네.
네, 그 다음에 백승주님, 네, 김영란님, 네, 처음으로 합니다. 신안교사 사건은 잘못. 그럼요. 자세히 알아보세요가 아니라 이거는요, 자세히 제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신안교사 사건이라는 거는요, 정말 무서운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법원까지 판결이 났는지 모르겠는데 그 사람들 다 중형받았습니다, 여러분. 네, 처음에 막 거짓 그것도 하고 이랬는데 그 재판관이 너무나 이건 죄질이 나쁘다 이래가지고 더 중형을 때렸습니다. 네, 스윗드림님, 공직에 대한 authority가 없다. 존경이 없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공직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모르고 있습니다. 이해찬도 모르고 김재원도 모르고요. 그리고요, 공직은 세네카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용기 있는 자만이 공직을 맡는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직은 모든 것을 많이 내려놓은 사람들만이 공직을 맡아야 된다. 저도 국회의원으로 있는 동안은 저의 삶, 전여옥의 생을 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맨날 이렇게 있으면서 내가 지금 남의 삶을 살고 있구나 이러면서 한탄도 했었어요, 처음에는. 그러다가 제가 이렇게 시간이 들으면서 아, 공직이라는 거는 남의 인생을 사는 거다. 즉 국민의 삶을 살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제 삶이 아니라. 그런 점에서 저는 제가 공직에 대한 정의는 남의 인생, 국민의 삶을 사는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 사람들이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의도는 술에 쩔어 있다. 제발 맨 정신으로 나라 일 좀 해라. 4.15 총선 때 술에 관련된 문제가 있는 사람은 절대로 뽑지 말자. 네.